네, 서류 접수했는데 시험 볼 상황이 아니다 라고 하는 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서류의 유효기간은 따로 없다. 다만 내가 최초로 접수한 다음에 오 년이 경과해가지고 시험을 치르는 경우에 뉴욕 보드의 경우는 서류를 업데이트를 해야 되거든요. 뉴욕 보드 서류만 다시 작성해서 돈 내는 거 따로 없어요. 다시 공증한 다음에 보내면 되는 비교적 간단한 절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조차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오 년 안에는 시험 봐라 이 말씀 드린 거고, 아닌 분들은요 서류를 일단 심사를 받았어요. 그럼 그 뒤로는 언제든지 우리가 시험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준비할 서류는 그럼 뭐가 있느냐, 좀 많을 것 같긴 한데 모든 서류는 접수할 때 업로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스캔해가지고 파일로 준비해 주시는 거 굉장히 필요해요. 일단 첫 번째 대학교의 영문 졸업 증명서가 있어야 되는데 이때 주의사항, 영문 졸업 증명서의 이름이 여권 이름과 동일해야 돼요. 어, 틀릴 수가 있나요? 근데 어, 여권이 저 같은 경우도 김명애면 명애 킴이잖아요. 근데 킴은 family name이라 놔두지만 명애를 붙여 썼느냐 띄어 썼느냐 명애라고 썼느냐 명애 썼느냐가 다른 거야. 그러니까 여권에 붙여서 쓰면 졸업증명서에서도 똑같이 붙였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만학도들이나 저처럼 연식이 좀 되시는 라떼말이라 하시는 그런 졸업자들께서는 그것마저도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영문 졸업증명서 이름은 여권 이름과 철자가 동일해야 되고 붙어있는 거 똑같이 써 있어야 된다 말씀 좀 드리고요. 일 개월 이내에 발급받은 원본으로만 제출하셔야 돼요. 대학의 영문 졸업증명서랑 국문 졸업증명서 두 장이 스캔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복사본 안 돼요. 팩스 받은 거 안 돼요. 정부 이십사 것도 안 되고 직접 내가 바로 출력한 것들은 가능해요. 주민센터로 받아서 하는 것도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잘 알아보시고 준비하시는 게 필요할 수 있고요. 그리고 필요한 서류가 아동학대교육 면제 서류가 있어야 되고요. 세 번째는 감염관리 교육 면제 서류가 있어야 돼요. 지금 제가 들고 온 게 바로 그런 서류들이고요. 자료들은 제가 저희 카페에다 올려놓을 테니까요. 받으시면 되고요. 서류를 기재하는 방법들도 좀 알려드릴 테니까 이거 서류가 필요하다는 말씀 좀 드립니다. 서류들을 우리가 이름하여서 폼 원 씨이라는 서류가 하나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폼 원의 아이씨라고 하는 그런 서류가 <laughs> 필요합니다. 쭉 얘기를 좀 했는데 여러분들 어때요? 바로 지금 당장 시험을 언제 보든지 상관없이 일단은 NCLEX-알엔은 공부해야 된다. 왜? 앞으로 한국 간호사 시험도 문제가 엔클렉스처럼 바뀔 거니까. 지난번에 성인간호 시험이 기가 막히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니까 학생들도 NCLEX-RN 시험을 좀 공부를 하시는 것이 유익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웨이팅겔이나 기존의 모든 간호사들은요, 이제 더 보기보다 쉽게 시험 볼 수 있는 환경도 열릴 것이기 때문에 주저하지 마시고 일단 서류 접수하신 다음에 자, 드디어 공부를 시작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